여러분, 저 고백할 게 있어요. 올해 제야의 종 들으면서 30년 만에 처음으로 울었어요. 아니, 운 게 아니라 막 펑펑 울었어요. 옆에 있던 사람들 다 쳐다볼 정도로요. 근데 있잖아요. 이번엔 슬퍼서 운 게 아니었어요. 남편 떠나고 30년 동안 매년 혼자 TV로 종소리 들었거든요. 딩동딩동. 그 소리 들을 때마다 아, 올해도 혼자구나. 그 생각뿐이었어요. 근데 이번엔 12월 31일 저녁에 그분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. 지금 나오실 수 있으세요? 보신각에서 같이 새해 맞이해요. 70살 먹고 이렇게 급하게 화장하고 나간 건 처음이에요, 진짜로. 택시 기사님도 웃으시더라고요. 보신각 앞 사람 엄청 많은데 그분이 제 손 꼭 잡으시면서 30년 혼자였죠? 이제 아니에요. 종소리 33번 울리는 동안 저 계속 울었어요. 행복해서 운 건 60년 만에 처음이었어요. 여러분, 나이 들었다고 혼자 살았다고 포기하지 마세요. 저도 70살의 새해 첫날 소원 빌었어요. 내년에도 이 사람 손잡고 있게 해주세요. 사랑은 정말 나이가 없더라고요.